아, 여기 기가 막히죠. 여기 올랐는데 바위에 돌이 이렇게 쌓였어요. 근데 밑에 신호가 잡혀. 여기요. 현대인들이 앉아서 쉬다가 흘렸을지, 예, 분들이 쉬다가 흘렸을지 까봐야 되겠지. 그렇습니다. 오이씨. <laughs> 젓가락 같은 게 나오네. 와, 멋진 젓가락이 하나 나왔어요. 멋진 젓가락. <laughs> 은은 아니겠지? 은신호는 아니었거든요. 우, 근데 그냥 이쁘다. <laughs> 오, 한 벌 나옵니까? 야, 옆에 바로 옆에서, 여기 나온 옆에서 <laughs> 한 벌 나오면은 히트인데. 우, 대박 대박. 한 벌 나왔어. 이하하하. <laughs> 야, 숟가락이 한 벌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젓가락, 젓가락. 우, 뭐, 야, 내가 하나 나오면 내가 집에 쓴다 그랬는데 이건 쓸 수는 없겠는데. 오, 이게 도시락 싸가지고 산에 왔다가 먹고 버리고 간 건가? 근데 너무 예뻐요, 젓가락이. 야, 은이면 더 좋겠구만은. 응? 은 아니겠지? 예, 은은 아닌 것 같은 그런. 숟가락 한번 찾아볼까요, 근처에? 숟가락까지 있는 거 아니야? 야, 너무 이뻐. 이거 진짜 이쁘지 않아요? 야, 응? 야, 많이 썼나봐요. 이게 막, 막 다른 느낌이 있는데. 자, 요 근처에 숟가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젓가락 두 개 찾은 바로 옆에서 오백 원짜리 하나 나왔어요. 또 하나 잡히는데. 젓가락 두 개 넣고.
아, 꽃갱이 안 꺼내려고 그랬더니. 에이그, 여기 있네, 여기 있어. 이거는 십 원이네. 아이구야. 어허. 그래, 이렇게 예쁘게 신호가 올라와야지. 병뚜껑 이십삼. 야, 이렇게 이쁘게 병, 병뚜껑 신호가 이렇게 그 산속에서는 병뚜껑이든 뭐가 됐든 간에 캐야 되겠죠. 에이. 어? 뭐야? <laughs> 아니, 위에, 위에서 뭐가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냥 툭 튀어나오는데요? 야, 이거 그늘져서 안 보이나? <laughs> 대박이야, 대박. 동굴 같은데요, 이거? 네. <laughs> 야, 병뚜껑인 줄 알았는데. 오, 야, 동굴 예쁘다. 오, 맞다. 동굴 맞죠? 와, 이게 때 묻은가 봐. 와, 남자들 머리 장식에 꽂는 동곳. 와, 이건 되, 되게 무거운데? 이게 다 보통 은으로 다 제작을 하죠. 예. 은, 은일 거예요. 은. 은인데. 와, 상당히 되게 예쁘게 나왔네. 자, 오늘 동곳 하나 득. 돌, 돌에서 반응했나? 돌이 큰 게 하나 있네. 왔다, 돌 크다. 아이고. 돌에서 되게 반응을 하거든요. 돌에 철, 철 성분 있는 이런 것도 있으니까 반응을 하는데 약간 위쪽에서 반응을 하네요. 이쪽에서. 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요? 이게 다시 나온 거야? 에휴, 이거. 어?
야, 이거 그냥 쇠가 아닌데? 무슨 어디 장식같이 생겼는데 옛날 거 같아요. 예, 다 뽀개져 가지고 구멍만 뚫린 거 그런 게 나왔네. 예, 근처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아이고, 오늘은 재미를 못 보는 것 같아요. 무슨 젓가락이 나오질 않나. 에? 오? 이건 뭐가 보인다? 가락지? 가락지? 어, 아, 가락지 치고는 너무 <laughs> 상태가 안 좋은데요? 뭐냐 이거? 아이, 올랄라. 이야, 이거 미군 빵칼인데, 이거 미군들이 쓰는 칼. 미군, 예, 별게 다 납니다. 젓가락 나오고 칼 나오고 이제 손만 나오면 되네, 손만. 야, 이건 닦아놓으면 굉장히 예쁘겠는데요. 야, 이거 닦아서 예쁘게 해서, 야, 이거 근데 너무 많이 삭았다. 예쁘게 해서 마지막 영상에 좀 올려보겠습니다. 이거. 야, 오늘 무슨 무슨 젓가락에. <laughs>
네, 오늘은 미군 빵칼을 한번 세척해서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케이, 딱 들어가네. 초음파 세척해 놓고 일 차 세척을 좀 하고, 네, 세척을 마쳤습니다. 와, 세월 앞에 장사 없다 카드만은, 야, 이게 이렇게 다 망가졌어요. 아, 위쪽에 이제 그 유에스라고 이제 장식이 돼 있고, 앞쪽 부분도 이게 둥그스름한, 아이고, 공사하니까 시끄러 죽겠네. 둥그스름한 이 빵칼이 뾰족한 칼로 <laughs> 변해버렸어. 얼마나 오래됐는지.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 육이오 전쟁 뭐 이때 이제 미군들이 가지고 들어온 빵칼이거든요. 예, 이 정도로 많이 상했네요.
아, 그리고 야, 이게 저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거든요. 이게 뭐 무슨 그 뭐 경대? 뭐 이런 문고리에 잡히는 문고리? 문고리? 예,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세척을 해보니까 좀 예사롭지 않아요. 이게 길에서 나왔는데, 예, 반지인가? 이게 뭘까요? 이게 동으로 돼 있거든요. 굉장히 무거워요. 예, 뭐 한 이십사 호? 이 정도 되는 반지? 아니면 문고리? 야, 이거 뭐, 어, 내용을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. 저는 이게 뭐 아무렇지도 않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닦아놓으니까 또 좀 궁금한 그런 템이네요.